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것은 저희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북문 쪽, 그러니까 소재 부품 장비 50여 개가 들어오는 곳이 바로 요 끄트머리인데, 이 북쪽에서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보개 원삼로라고 있습니다. 이 보개 원삼로에서 17번 국도까지 연결되는 이 도로가 현재 2차선인데 엄청나게 지금 공사를 하면서 금년 말까지 완성을 할 계획으로 지금 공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공사가 펼쳐지고 있는 현장을 보니까, 자, 여기가 바로 지금 현재 2차선 도로거든요. 2차선 도로 옆에 이렇게 더 넓게 4차선으로 공사하고 있는 이 모습을 여러분들은 직접 보고 계십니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보개 원삼로 이 도로가 1.82km인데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여기 17번 국도하고 연결돼서 앞으로 17번 국도에서 원삼 SK 하이닉스로 들어가는 주 도로가 바로 이 보개 원삼로 2차선에서 4차선으로 지금 확장 공사를 금년 말까지 계획하고 열심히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